팔 번 풀어드릴게요. 팔 번. 어, 평균값 정리를 만족한다. F prime, F prime C는 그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죠. 그래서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에프 일 마이너스 F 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.
안녕히 계세요.
저거 풀면 끝이지. 네, 단 이게 범위가 어떻게 해야 돼? 범위가 어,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C는 일보다 작다. 음, 열린 구간. 맞죠? 뭐야, 장상이 왜 집어넣었어?
그러면은.
응. 그러면은 이제 계산할게. 너희들도 계산해봐. 음. F prime C는 뭐가 돼? F prime C는 이씨 더하기 일 되고요. 그리고 에프 일 빼기 에프 마이너스 일 이거는 이분의 에프 일은 몇이야? 에프 일은 이고 에프 마이너스 일은 몇이야? 영인가? 어, 영이네. 그래서 영이지? 뭐야? 이씨 플러스 일이 일이 되네. 그러니까 C는 몇이야? C는 영이네. 간단하죠?